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TV의 아잔초이입니다. 오늘은 12월 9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바이블 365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12월 9일 제343구 목자의 길, 목자와 윤리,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5, 16절 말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约翰一书2章15到16节，不要爱世界和世界上的事。人若爱世界，爱父的心就不在他里面了。因为凡世界上的事，就像肉体的情欲、眼目的情欲，并今生的骄傲，都不是从父来的，乃是从世界来的。 자, 제가 중국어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约翰一书2章15到16节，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6절 말씀. 不要爱世界和世界上的事。不要爱 뭐뭐 하지 마라. 不要 뭐뭐 하지 마라. 爱 사랑하지 마라. 世界和世界上的事 세상이나 세상의 일을. 한국 성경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人若爱世界，爱父的心就不在他里面了。人若爱世界， 사람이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爱父的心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이 就不在他里面了. 그의 마음속에 있지 아니하니. 人若爱世界，爱父的心就不在他里面了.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因为凡世界上的事，就像肉体的情欲。因为 왜냐하면 凡世界上的事 무릇 세상의 모든 일이 就像 뭐뭐과 같다. 肉体的情欲 육체의 정욕과 같다. 因为凡世界上的事，就像肉体的情欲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眼目的情欲并今生的骄傲。眼目的情欲 하면 안목의 정욕이죠. 并 그리고 今生的骄傲 이생의 자랑. 骄傲라 말은 교만, 자랑 이런 뜻이죠.
眼目的情欲并今生的骄傲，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都不是从父来的，乃是从世界来的。都 하면 모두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 모든 것들이 不是 아니다, 乃是 바로 무엇이다 이런 뜻이죠. 不是从父来的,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고 乃是从世界来的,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다. 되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중국어 성경을 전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约翰一书2章15到16节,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6절 말씀. 不要爱世界和世界上的事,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人若爱世界，爱父的心就不在他里面了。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의 안에 있지 아니하니, 因为凡世界上的事，就像肉体的情欲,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眼目的情欲，并今生的骄傲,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都不是从父来的，乃是从世界来的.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되겠습니까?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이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사람 안에 있지 않고 또 세상에 속한 것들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뿐 아닙니다. 이 세상에 속한 것들의 특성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기에 세상의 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과 대조되기 때문에 오늘의 말씀은 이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육신의 정욕이란 우리 육신의 필요로 나타나는 욕망으로서 특히 일반적인 필요를 뛰어넘는 사사로운 감정이나 욕망을 가리키죠. 안목의 정욕이란 눈으로 보고 일어나는 욕망으로서 특히 정도를 벗어난 악한 욕망을 가리킵니다. 이생의 자랑이란 세속의 허영으로서 지위와 명예와 재물 등을 탐하고 자랑하는 것을 포함한 일종의 자기를 드러내고 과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결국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는 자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교만한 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그 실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 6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자, 여기에서 금지된 선악과를 먹는 행위는 육신의 정욕이요, 나무에 달린 선악과가 먹기에 좋아 보인 것은 안목의 정욕이요, 선악을 알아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원하는 것은 이생의 자랑에 대비됩니다. 자, 반면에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40일을 금식하시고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죠. 하지만 그 시험을 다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는 육신의 정욕의 시험을 당하셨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하시면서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두 번째 시험인 세상 모든 왕국을 보여준 그 안목의 정욕 시험에 대해서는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할 것이라고 하시면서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이 세상에 자신의 위대함을 보이라는 이생의 자랑 시험에 대해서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 것을 말씀하심으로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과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은 병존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야고보서 4장 4절의 말씀과 같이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24절 상반절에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 바로 뒷절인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자랑하는 세상도 그 정욕도 잠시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아는 자는 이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이 진리를 아는 사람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얼마나 허구인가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진리를 아는 사역자는 영원성을 갈구하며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힘씁니다. 반면에 이 진리를 모르는 자들은 비록 그가 대단한 목회를 하고 대단한 영향력을 갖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가 섬기는 교회와 그가 갖고 있는 지위와 명성과 그가 갖고 있는 경력과 인간관계 등등은 세상의 천박한 자랑거리가 될 뿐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내가 이 정도의 목회를 하고 이 정도의 위치에 있다면 그것과 버금가는 집에 살고 그것과 버금가는 차를 타고 그것과 버금가는 사례비를 받는 것을 당연히 여깁니다. 그런 사람들은 서로 누가 더 좋은 집, 더 많은 사례, 더 좋은 차를 타는지 비교하고 자랑합니다. 이러한 자들은 세상도 정욕도 영원할 것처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목자의 길을 걸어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의 영원히 거함을 믿기에 세상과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목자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 영원히 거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역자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리고 이생의 자랑으로 특징 지어지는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도 그 정욕도 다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15, 16절 말씀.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约翰一书2章15到16节，不要爱世界和世界上的事。人若爱世界，爱父的心就不在他里面了。因为凡世界上的事，就像肉体的情欲、眼目的情欲，并今生的骄傲，都不是从父来的，乃是从世界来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